에서는 SMR 설비 용량을 이제 전망하는 게 2050년도까지 이만큼 이제 늘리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SMR 설치 규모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공급사에서 이제 또 이제 몇 개를 나눠서 지을지 몇 개를 할지 이것서 또 설계에 따라서 다시 만드는 겁니다. 이 공급사가 두산 에너빌리티겠죠. 그리고 뭡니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SMR 기업과 계약 증가. 지금 말씀드렸죠. 아마존 엑스에너지에 이제 5억 달러 투자 계획. 엑스에너지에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차피 공급하기도 하고 지분도 있어요. 그만큼 이제 또 다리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러면서 구글은 카이로스 파워. 자, 그만큼 또 뭡니까? 오라클까지 여기 데이터 센터를 하기 위해서 SMR을 세계로 추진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계속 다 뭡니까? SMR. 자, SMR이 지금 어차피 위험성은 내려가고 안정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 기술을 다들 욕심을 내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이제 미국 SMR 기업 3대 기업이죠. 테라파워.